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학생홍보대사 이윤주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육일 화요일으로 개강이 이 주도 안 남았어요. 그래서 개강 준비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일주일 동안 어떻게 준비할지 계획을 짜봤는데요. 일단 십육일 화요일인 오늘은 거의 다 지나가서 계획이 따로 없고, 그리고 수요일, 목요일, 내일이나 내일 모레에 바다에 놀러 갈 거예요. 왜냐면 청주는 바다랑 너무 멀어가지고 개강하기 전에 한번 바다를 갔다 오고, 그리고 십구일 금요일은 장학금 수여식이 있어서 서울에 갔다 올 것 같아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주말 동안 짐 싸는 영상을 찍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이쁘게 싸야지. 네, 방송 그거 했어요. 자, 인사해, 뿌이해, 얘들아. 슈야, 뿌이. 여기 던지려고 하는 것 같아. 던져, 피해, 피해.
하나, 둘, 셋.
대표하여 유윤주 학생이 수상하였습니다. 장학증서 한국교원대학교 초등교육과 이 학년 이 다음은 먼저 한국전력 전우회 회장님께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십이 새파란 장학생 이윤주입니다. 우선
더현대 서울에 왔습니다. 작품 예뻐요. 예쁜데 가격이 천만 원. 자, 로코월드에 왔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수요일으로 저는 토요일날 입사를 할 거라서 기숙사 짐을 싸보려고 합니다.
먼저 모자를 챙기는데 모자는 이런 식으로 겹쳐서 전 모자 쓰는 걸 좋아해서 네 개나 챙겼고요. 그리고 드라이기, 드라이기 넣고 모자. 이거는 비상약품들이랑 엄마가 챙겨준 비타민들인데 마데카솔, 밴드, 타이레놀 등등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작은 춘식이 텀블러를 가져갈 건데 이 안에 헤어 세럼이나 작은 향수 같은 걸 넣어서 가져갑니다. 그리고 칫솔 치약 세트, 그리고 가위도 챙겨가고요. 이건 머리 빗는 빗, 그리고 잠옷도 챙깁니다. 그리고 그냥 일회용 옷인데 쓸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회용 비닐봉투들도 챙깁니다. 미리 정리해둔 옷을 넣고 작은 가방, 책도 한 권, 읽을지 모르겠지만.
면에 쌌어요. 오늘은 팔월 이십오일 목요일으로 드디어 호실 배정이 나왔어요. 그래서 남은 짐을 마저 싸볼까 합니다. 챙겼습니다. 이렇게 캐리어 하나랑 박스 세 개, 그리고 매는 배낭 하나로 짐을 다 쌌습니다.